First Blood.
좋은데? 구경하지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그러면. 좋은데 루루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 이걸 맞았네. 근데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라는 점. 이거 두 라인 태운 거라 킬 따인 거 완전 플러스 마이너스 0 돼버렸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앞을 때릴걸. 포커싱이 에바였다. 그치만 이겼죠?
제압되어
네 맞아. 라인 이거 안 먹고 탔다고 랜턴? 당신 CS 19개인데? 없잖아 너. 레벨 다 보이는데 낚시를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What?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아 방금 진짜 멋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가 나오나? 아, 죽겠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뭐야, 미카엘 자기한테 써져요?
적을 처치.
진짜 야무졌다, 그죠? <laughs> 이게 뭐지 싶지, 아페라.
학살 중입니다.
아, 투명 맞췄어야 됐는데. 엄마 왜 거기 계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
앞에 진짜 좀 어지럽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상적인 구도네요, 그거 참. 우리 룰루가 좀 잘해요.
학살 중입니다.
난 이 판에 실수를 좀 했는데 룰루는 실수를 안 함.
소환사분의
룰루 하는 애들이 잘한다니까? 성능도 성능인데? 그래서 그냥 룰루가 좋음. 잘하는 서폿은 룰루를 하게 돼 있어. 라인전도 센데 후반 캐리도 되는 미친 챔피언이 있단 말이죠. 룰루 라인전이 진짜 세요. 근데 후반에 value도 좋고 잘하면 이게 안 할 수가 없다니까, 서폿이 룰루를. 룰루의 약점이요? 딜포터한테 조금 약할 수 있어요. 고기 남자 떡밥 돌았나요? 안 돌긴 했어요. 근데 뭐 씨. 근데 저도 그거 영상 야차를 봤거든요. 와, 진짜 깝치고 다니지 말아야겠다. 세상에 강한 사람 너무 많더라. 야차룰이 뭐냐? 서명을 하고 맞짱을 뜨는 거예요. 1대1로. 무슨 서명을 하냐? 싸워도 절대로 법적 책임을 묻지 않는다. 다치거나 부러지거나 그렇더라도 절대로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 서로 약속하고 진짜 맞짱 뜨는 거예요. 그러고 지면 바로 신고할 것 같은데 이미 계약서를 다 서로 작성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의미가 없죠. 뭐 신고하면 어쩔 건데 이미 계약서에 다 서명했는데. 저도 그 영상 봤는데 참 깝치고 다니면 안 돼요 세상. 계약서 들고 튀면 억하. 아니 뭐 씨, 조선시대인 줄 알아 여기가? 계약 딱딱하고 거기 이제 관리하는 사람이 계약서 나눠 갖고 막 이렇게 하겠죠 당연히. 계약서 들고 튀어도 될 정도의 시대면은 그냥 길거리에서 짱돌로 싸워. 제가 본 영상에는 변호사도 오셨던데 무슨 변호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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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링 위로 올라가서 주먹 다짐 하던데요. 동의하십니까가 훨씬 길던데 그렇긴 해요. 아니 근데 격투기를 배운 사람과 안 배운 사람은 진짜 천지 차이일 텐데 왜 그랬을까? 아니 내가 격투기 안 배우고 헬스로 풍선 근육만 제낀 사람이다? 아 절대로 맞짱 뜨자고 안 하지. 그 뒷얘기요? 뒷얘기가 근데 뭐 팩트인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굳이 말해서 뭐합니까 여기서. 수영 야차롤로 뜰 새끼 있으면 댓글 달아라. 그러니까 뭐 논란을 언급할 수야 있는데 너무 깊게 언급할 이유는 제가 알아서 그거는 선을 조정해요. 항상 적정선에서 딱 이렇게 해요. 절대 깊게 말하지 않아요 저는.
범주는 흔하지만 논리는 드물죠.
어라? 여기 있으시네. 어?
너와 네 진술을 공보에 넘기도록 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세라핀, 지금 사인 한 장만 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이거 그랩각 안 박아서? 갑자기 긴 여행을 떠났어요 도티. 생각보다 각이 괜찮아 보이는데? 잘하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Good. 도티한테 사과하라고요? 내가 무슨 말을 했다고 사과를 하죠? 1100에 40이요. 3600에 80이면 <laughs> 존나 빠른 거죠. 미친 슈퍼 고감도죠 그거는. 근데 롤은 감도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손목이 건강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너무 고감도면 손에 힘들어가서 손목 다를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이상해. 역시.
이제 잘 다녀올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어디로 가게 그러면은. <laughs> 아차 싶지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원칙대로 처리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게임의 승기를 잡아버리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니코 라인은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고요. 니코 고연포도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아요. 무조건 인피 박으십시오. 진짜 웬만한 거 아니면 라위는 별로. 고연포가 제일 별로고 웬만하면 인피가 좋아. 라위 진짜 급한 거 아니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쌀 중입니다.
라위 3코어. 근데 저는 웬만하면 캐틀로는 고속 연사폭 무조건 챙겨야 된다고 생각해서 라위 3코어, 라위 급한 거 아니면은 고속 연사폭 가긴 해요. 근데 탱커가 단단해도 캐틀은 고연폭 그냥 가서 헤드샷으로 뒷라인 때리는 플레이도 가능해서 케이틀린은 고속 연사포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poking도 되는 챔피언이라 그렇게 되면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GG. 분당 CS 어떻게 찍는 거냐고요? 분당 CS는요, 그렇게 1차원적으로 잘 먹는다고 해서 먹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이해하고 잘 하셔야 찍을 수 있어요. 게임 이해도가 어느 한 부분이라도 떨어지면 못 먹게 돼 있어요. 분당 CS는 잘 해야 돼요. 단편적으로 잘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분당 CS는. 그러니까 너무 추상적이다 그거죠. 너무 많은 것들을 할 줄 알아야 그때그때 옳은 판단을 항상 내려야 먹을 수 있어서 분당 CS는 솔랭에서 설명하기 힘들죠. 아무래도 막타를 잘 먹는 건 물론이고 죽지 않는 것도 물론이고 안전한 곳에서 파밍할 수 있는 걸 판단하는 것도 물론이고 그리고 싸움을 잘하는 것도 물론이고 그냥 종합적으로 잘 해야 된다는 결론밖에 없어요. 분당 CS는. 미드 선push하고 정글 빼먹는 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문장으로 설명할 수 없어. 분당 CS는 그냥 롤을 잘해야 돼. 분당 CS는 그거예요. 그냥 하나하나 잘 하다 보면은 먹게 돼 있는 게 분당 CS야. 원딜한텐 골드 땡기는 게 실력이기 때문에 그냥 잘하는 애가 CS 많이 먹어요. 그뿐임. 잘하는 애가 레벨 높고 잘하는 애가 CS 높고 잘하는 애가 골드 많아요. 하나하나 잘 해지려 노력해보세요. 저도 잘 못 먹어요. 실수하면은 바로 날아가는 게 분당 CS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유치한 발언은 될 수 있습니다. 범죄는 심하지만
이거 위에서 내려오네요. 이 마큐를 그렇게 쓰시면 많이 곤란한데요? 그게 포지션이 진짜 중요해서 포지션 잘 잡아서 또 다 빨아서 먹으면 그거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키보드 원딜들이 내가 그래서 하는 거긴 해요. 스트레스 존나 받긴 하는데 깔끔하게 집 찍읍시다 이거는. 와드 쓰는 것도 아까워 이런 턴은.
어디 이런
방금 뿔 드림인 거 후회하게 해주마. 요놈들 봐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해 지금 나랑?
더블 킬.
진짜예요? 제발 빼줘 리신아. 아 씨, 너무 중요한 거라 핑 찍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히려 빠른 게 돼버렸는데? 아 진짜 족같잖아. 이건 진짜.
이런 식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이건 진짜 족같잖아요. 집 끊어 저 개생퀴. No!
학살 중입니다.
슛! 천벌이다 이놈아. 감정적이셔 지금. 아! 오케이, 고수 인정. 그거 맞았으면 진짜 라인전 끝내줬는데.
적을
애쉬 6렙 되면은 바로 쓸 것 같은데.
난
근데 저 컨디션이면 럭스한테 쓰면 이기긴 하겠다. 따끔하제? 어쩔 건데. 순수 원딜력에서 최소 한 보 이상 앞서 있네. 그거 진짜 이 판을 관통하는 문구네요. 매판 앞서 있다고요? 진짜 여기 티어에서 매판 앞서 있긴 해요. 근데 앞서 있는데 제가 못 올렸던 이유는 제 정신 상태가 너무 이상했었어가지고. 나도 중요할 때마다 실수를 꾸준히 해서고 이젠 진짜 깨달았어. 진짜 나 80일 동안 고통받으면서 진짜 깨달았어.
학살 중입니다.
이제 내가 그 채팅 칠 줄 알고. 아! Holy moly Christmas.
적을
아, 4kill 리신이 저걸 진다고? 월식 들고? 궁까지 쏴줬는데?
그부가 보이지 않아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곧 소멸됩니다.
네가 올 때가 여 말고 더 있겠냐? 난 그냥 한 라인 버려. 너한테 기회조차 주지 않아 나는. 가봅시다. 끝내러. 아주 끈질기게 버티는데 3갤자야 진짜 개쓰레기 같은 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귀환 모션 때문에 놀라가지고 귀환 캔슬을 할 수밖에 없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귀환 모션을 왜 그따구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귀환 모션 때문에 안 써요. 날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자꾸 끊게 돼 쓰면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깜짝아 씨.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씨.